감사합니다. 이 이웃한 지역구에 계시는 이원복 전 의원님이 계십니다. 이원복 의원님도 마찬가지로 부정선거의 사례가 지금부터 시작된 게 아니고 뿌리가 깊다. 본인이 직접 그 부정선거의 피해자라는 말씀으로 저를 격려해 주셨었습니다. 이원복 전 의원님 앞으로 모셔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동생 민경욱 아우님 바로 옆에 지역에 있는 남동을 지역의 국민의힘의 현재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원복 전 국회의원입니다. 여러분 바둑이라는 거를 좀 아시죠? 바둑. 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못 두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바둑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바둑판의 모양새를 보면은 프로들은 딱 보면은 아, 이 바둑은 몇 급짜리가 둔 바둑이다 하는 것을 한눈에 다 알아차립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 예, 이창호나 이세돌쯤 되는 수준쯤 되면은 전 세계 어디 가든 바둑판의 모양새를 딱 보면은 이거는 시종일관이 어떻게 어떻게 전개돼서 어떻게 온 바둑판이다 하는 것을 한 방에 알아차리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게 프로의 세계입니다. 선거라고 하는 것도 오랜 경험이 있는 어떤 프로쯤 돼 보면은 아, 어디서 어떻게 장난질을 했구나 하는 것을 딱 보면 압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는 이번에 저도 같이 옆에서 저도 이번 21대 총선에 같이 참여를 한 사람입니다만은 저도 이번에 이제 낙선이 됐습니다. 딱 낙선되고 나서 그날로 그 다음 날로 저는 아, 이것은 완벽한 부정선거다 하는 것을 제 모든 생을 다 통틀어서 체험을 통해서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제가 처음에 정치권에 들어온 것이 1988년도 31살 때이고 지금이 66세니까 거의 38년간 정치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제 선거만 그 당시 21대 총선으로 9번째 치른 선거를 치렀습니다. 야당으로 대부분의 선거를 야당으로 치러봤기 때문에 그동안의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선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으로 치열하고 얼마나 수도권 선거에 부정이 있었던가 하는 것에 대해서 과거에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쭉 체험을 해봤던 사람입니다만은, 자, 저는 딱 두 가지 제 선거를 치러보고 나서 딱 두 가지를 보고서 금세 딱 이건 부정이다 알아차렸습니다. 첫째, 사전투표 비율이 이렇게까지 높아진 선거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한 15년 가까이를 정치권에서 소위 말하는 숙청을 당해서 정치권에 떠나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법안을 뭐 이렇게 다 바꿔놓더니만 사전투표라고 하는 것이 옛날로 얘기하면 부재자 선거입니다. 옛날 부재자 선거는 총 유효 투표자 수의 유권자의 많아봐야 2%에서 3% 정도 수준인데 이번에 보니까 40%까지 부재자 선거가 40%까지 높아져 있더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부재자가 40%까지 높아져 있다? 그게 사전투표입니다. 사전투표가 40%까지 높아져 있다? 그 순간에 벌써 딱, 아, 이것은 장난질을 했다 하는 것으로 벌써 저는 알아차렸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디서 알아차렸느냐? 과거에는 개표장에 가면은 선관위원장, 지역선관위원장이 이제 우리 동네로 얘기하면 만수일동을 개함하겠습니다. 만수일동을 개함을 합니다. 개함을 하고 나면 그 결 끝나고 나면 만수일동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만수일동 기호 1번 홍길동 후보 몇 표, 기호 2번 전봉준 후보 몇 표, 기호 3번 이누구 후보 몇 표, 몇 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거를 각 당에서 나온 후보 캠프들이 전부 받아 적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만수일동이 끝났습니다. 이제 만수일동을 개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수이동이 그 다음에 개함되기 시작합니다. 만수이동 개함해가지고 만수이동이 그 다음에 조금 지나서 한 40분쯤 지난 뒤에 만수일동이 모두 개표가 끝났습니다. 만수일동 결과 합산을 발표하겠습니다. 만수 2동 기호 1번 몇 표, 기호 2번 몇 표, 기호 3번 몇 표, 기호 4번 몇 표 이렇게 해서 또 중간 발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동씩 한 동씩 중간 발표가 있는 것이 방송국에서 중계가 돼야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동에서 하나씩 하나씩 검증이 된 것에 대해서 그것을 합산한 것을 방송국에서 중계방송하는 것이 정확한 방식인데, 제가 이번에 놀란 것은 뭐냐면 이 중간 동별 발표가 없어져 버렸어요. 동별로 누가 어느가 어떻게 된지에 대해서 중간에 거기 현장에서 개표장에서 발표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거의 끝난 다음에 합산으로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몇 표, 기호 2번 윤석열 후보 몇 표 통째로 발표하고 맙니다. 이 얘기의 뜻은 발표하는 것과 현장에 있는 표 뭉치가 전혀 따로 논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 예? 이것을 알아차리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별로 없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차리는 사람은 투개표 현장에 오랜 경험치를 갖고 있는 프로들 아니고서는 못 알아차립니다. 대부분이 다 눈뜬 장님처럼 그렇게 해서 속아 넘어가고 방송국에서 발표했으니까, 언론사에서 발표했으니까, 선관위가 발표했으니까 그것으로서 게임 끝 이렇게 전부 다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많은 곳에서 내 선거 이상하니까 나 여기서 저 선거 문제 있다 하고서 선거에서 선거법을 걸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나 여기 문제 있다 해가지고 120몇 군데 걸었죠? 이렇게 많이들 문제 제기할 거라고는 저 사람들도 상상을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120몇 군데 현장을 발표된 숫자에 맞춰서 그 현장을 다시 재구성해야 되니까 6개월 내에 진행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많은 것을 다 완전 범죄로 다 꾸며놔야 되니까 여러분 그게 물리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6개월 내에 이 법을 못 지키는 거예요, 대법원이. 그러고 나서 한참 지나서 얼마 만에 개표했습니까? 2년 3개월 만에 민경욱 하나만 죽이면 되니까 민경욱 거를 제일 앞에서 제일 많이 싸우니까 민경욱 하나만 딱 죽여놓으면은 그 다음에 문제 제기할 사람 없으니까 민경욱 걸 뜯어보고 한번 해봅시다 하고 다 다시 2년 몇 개월 동안 다시 재구성해 놓은 걸 가져와서 보자 이러고서 보니까 그 현장을 그 똥 싸는 곳이 치운다고 해서 그 흔적이 사라지겠습니까? 그래서 배춘지 투표지 나오고 뭣도 나오고 뭣도 나오고 뭣도 전부 기기묘묘한 그러한 물증들이 막 쏟아져 나온 이유는 발표된 숫자에다가 현장을 다시 꾸며 맞춰놔야 되니까 인천 법원 창고에 있던 것을 다 어딘가 치워놓고 거기다 새로운 걸 갖다 집어넣어서 그 발표를 맞춰 알리바이를 맞춰놔야 되니까 희한한 것들이 막 쏟아져 나왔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서 밖에서 여러분께서 리얼하게 보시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경험치에 의해서 일찍이 간파를 하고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우리 민경욱 후보를 지원을 하고 암암리에 나름대로 같이 싸워가면서 반드시 이길 날이 온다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나서주지 않으면 못 이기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하나님께서 나서주셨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기 때문에 이정근이 같은 사람들의 그 핸드폰에서 모든 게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다 물어주는 날이 올 것이고 반드시 저 사람들이 다 물어준 다음에 진실이 다 세상에 드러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정치, 우리 모든 국민들이 동의하는 자유민주주의, 선거민주주의가 실현된 정치를 여러분들께서 맛보시는 그날 향해서 여러분 끝까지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